승전계는 삼십육 계의 제일 부로서 이미 주도권을 잡은 상황에서 그 우세를 확실한 승리로 굳히기 위한 전략들을 모아놓은 계책입니다. 전쟁 초반 또는 중반에 상대의 허점을 빠르게 파악하여 흔들고 주도권을 잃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정면 승부뿐 아니라 기만전술, 우회전술 등 상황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승세를 확대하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결국 승전계는 잡은 승기를 놓치지 않고 완전한 승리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는 계략입니다. 제일 계 만천과해는 하늘을 속이고 바다를 건넌다는 뜻으로 아주 큰 판에서 상대를 속여 눈치채지 못하게 행동하는 전략입니다. 겉으로는 평소와 전혀 다를 바 없는 일상이나 의식처럼 보이게 만들어 상대가 원래 그런 일인가 보다 하고 의심을 풀게 만듭니다. 이렇게 경계심이 풀린 순간에 미리 준비해둔 행동을 실행하여 상대가 깨달았을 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즉, 가장 강력한 속임수는 특별해 보이지 않고 너무 자연스러워서 속임수로 느껴지지 않는 것이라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제이 계 위위구조는 위나라를 포위하여 조나라를 구한다는 뜻으로 정면에 있는 적을 직접 치기보다 그 적이 지켜야 하는 다른 약점을 공격하는 전략입니다. 정면에서 힘으로 맞부딪히면 손해가 크기 때문에 상대가 반드시 보호해야 하는 곳을 건드려 스스로 움직이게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 적은 자신의 본거지나 동맹을 지키기 위해 병력을 빼야 하므로 자연스럽게 포위를 풀거나 공격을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즉, 문제의 한가운데를 억지로 밀어붙이는 대신 주변의 약점을 흔들어 전체 상황을 유리하게 바꾸는 간접적 해결법입니다. 제삼 계 차도살인은 칼을 빌려 사람을 죽인다는 뜻으로 자신의 힘이 아니라 제삼자의 힘이나 자원을 이용해 목적을 이루는 전략입니다. 직접 나서면 티가 나고 반발도 크지만 다른 세력이나 상황을 이용하면 표적은 공격을 당하면서도 누구를 원망해야 할지 애매해집니다. 예를 들어 경쟁자를 직접 공격하기보다는 상사의 불만을 자극해서 상사가 대신 질책하게 만드는 것과 같은 방식입니다. 결국 차도살인은 스스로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판을 움직이는 지혜를 말합니다. 제사 계 이일대로는 편안한 쪽이 지친 쪽을 기다린다는 뜻으로 체력과 준비 상태에서 우위를 확보한 뒤 싸움을 여는 전략입니다. 먼 거리를 행군해온 적군이나 오랫동안 긴장 속에서 대기해온 적군은 이미 지쳐있기 때문에 힘을 제대로 쓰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나는 식량, 진지, 휴식, 지형 등 모든 조건을 미리 정비해두고 가장 유리한 장소에서 적을 맞이합니다. 즉, 힘으로 이기기 전에 상태부터 이겨두는 것이며 싸우기 전에 이미 승부는 정해져 있다는 병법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제오 계 진화타겁은 불이 난 틈을 타서 약탈한다는 뜻으로 상대가 큰 문제를 겪어 정신이 없을 때 그 허점을 노려 단숨에 이득을 취하는 전략입니다. 내가 직접 혼란을 만들 수도 있고 우연히 생긴 위기를 재빨리 포착해 행동으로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도덕적 망설임보다 상황 판단과 속도로 가장 약해진 순간을 놓치지 않고 파고드는 결단력입니다. 결국 진화타겁은 상대의 위기를 나의 기회로 바꾸어 짧은 시간에 판 전체를 뒤집는 시점 포착의 기술을 말합니다. 제육 계 성동격서는 동쪽에서 크게 소리를 내어 관심을 끌고 실제로는 서쪽을 공격한다는 뜻으로 시선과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려볼래 목표를 숨기는 전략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은 일부러 요란하게 보여주어 저기 저기가 본 공격 방향이구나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 사이에 진짜 목적지는 조용히 준비를 마치고 상대가 깨달았을 때는 이미 방어가 늦어버린 상태가 됩니다. 즉, 성동격서는 실제 힘보다 정보와 인식을 조작해 이기는 기만술의 대표적인 응용 사례입니다. 승전계는 이미 확보한 우세를 잃지 않고 다양한 전략 기만 우회 전술을 활용해 승리를 확정짓는 지혜의 집약체입니다. 즉, 전쟁에서뿐 아니라 인생 모든 상황에서도 잡은 흐름을 끝까지 승리로 연결하는 통찰과 판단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병법입니다.